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이예요. 지난 시간에 배운 한자를 알아볼까요? 보일시변이 부수인 한자는 무엇일까요? 숨길 비입니다. 나무 목이 부수인 한자는 무엇일까요? 얼굴 구입니다. 사람 인변이 부수인 한자는 무엇일까요? 엎드릴 복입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한자는 무엇이 있을까요? 살거, 떠날 리, 폐채. 이번 시간에 배울 한자를 알아볼까요? 살거의 부수는 주검시험이에요. 주검시험을 부수로 쓰는 한자는 펼점과 환국이 있어요. 살거는 집실과 함께 거실이라는 단어를 만들어요. 거실이란 가족이 일상 모여서 생활하는 공간을 말해요. 떠날 위의 부수는 새추예요. 새추를 부수로 쓰는 한자는 수컷 운과 모을 집이 있어요. 떠날 리는 나눌 분과 함께 분리라는 단어를 만들어요. 분리란 서로 나뉘어 떨어짐 또는 그렇게 되게 함을 말해요. 캘채의 부수는 제방변이에요. 제방변을 부수로 쓰는 한자는 가질지와 이을접이 있어요. 캘채는 모을집과 함께 채집이라는 단어를 만들어요. 채집이란 널리 찾아서 얻거나 캐거나 잡아 모으는 일이에요. 좋아요. 이제 추론 문제를 함께 풀어봐요. 우리 할머니께서는 산에서 나는 약초를 파내어 시장에 가져가십니다. 할머니께서 약초를 캐시네요. 산에서 갓 캐낸 약초니 그 효과가 엄청나겠는걸요? 가장 관련된 한자는 캘채입니다. 그는 평생을 일해온 회사를 뒤로하고 새로운 직장으로 향했어요. 새로운 적성을 찾았나 봐요. 다니던 회사를 떠나 새로운 직장을 찾았네요. 따라서 문장과 가장 관련된 한자는 떠날 리입니다. 다시 한번 공부해 볼까요?
오늘 배운 한자를 정리해 보아요. 철거, 떠날 리, 캐체. 한 번 더. 철거, 떠날 리, 캐체. 다음 시간에는 어떤 한자를 공부할까요? 엄할 엄, 장려할 장, 던질 투. 한 번 더. 엄할 엄, 장려할 장, 던질 투. 오늘도 정말 잘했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